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 티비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일이 많아서 이렇게 좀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종사자도 알아야 하는 노인요양원의 수익이라는 제목으로 살펴볼까 합니다. 지난 영상은 방문요양센터의 수익에 대한 이야기였죠. 이번에는 이제 노인요양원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노인요양원 어, 수익도 방문요양센터 못지않게 많은 오해가 있는 것도 같고, 종사자와 그리고 이제 대표 또 뭐 시설장 이런 분들 간에 그 충분한 이해가 부족해서 갈등의 소지도 있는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노인요양원의 수익을 살펴볼 건데요. 우선 노인요양원의 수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떤 원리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어서 직접 제가 그 엑셀, 엑셀을 통해서 계산한 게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리면서 수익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 좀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우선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인요양원은요, 제가 늘 그 하는 이야기가, 노인요양원은 일단 수익이 좋습니다. 방문요양, 방문목욕, 주야간보 뭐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상당히 예, 수익이 좋습니다. 그런데 거의 유일한 단점이 뭐냐? 바로 이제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초기 자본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초기 자본이. 그러니까 뭐 이제 건축, 아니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겠네요. 일단 땅을 사야 됩니다. 땅. 물론 맨 땅에다가 건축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존 건물을 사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또는 뭐 그 상가 건물, 또 뭐 빌딩, 뭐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재가센터하고는 다르게 무조건 어, 구입을 하셔야 돼요. 임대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이런 그 건축을 확보를 하는 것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것이죠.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토지도 구입하고, 만약에 기존에 건물이 있다 그러면 철거를 해야 돼요. 철거 비용이 상상 초월입니다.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이제 건축을 해야 되겠죠. 건축. 제가 뭐 또 기회가 있으면 건축에 대해서도 다룰 생각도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건축이라는 것이 뭐 스물다섯 평짜리 조그만한 이제 그 뭐 전원주택 하나 짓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규모가 이제 뭐 수백 평, 예? 그런 노유자 시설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신경 쓸 것도 많고 하여간에 복잡합니다. 또 이제 뭐 건물 인허가 비용도 들어갈 것이고 거기서 끝나지 않, 않죠. 건물을 지었으면 그 안에 각종 설비, 장비, 예, 다 설치해야 됩니다. 뭐 소방시설도 해야 되고 또 이제 뭐 비품도 들어가야 되겠죠. 뭐 요양원 같으면 이제 뭐 침대라든가 또 뭐 티비도 사야 되고 뭣도 사야 되고 뭣도 사야 되고 아무튼 많이 들어갑니다. 문제는 뭐냐, 이런 초기 자본을 현금으로, 진짜 준비되어 있는 현금으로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느냐, 많지가 않다 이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은행 대출에 의존합니다. 은행 대출. 은행 대출이 이론상으로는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해준다고 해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렇게는 안 해줍니다. 뭐 은행도 여러 군데 있겠죠. 제일 금융권이 안 되면 제이 금융권에라도 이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비율도, 어, 그렇게 안심할 수 있는 비율은 아닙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어찌어찌 해서 은행 대출을 받아가지고 설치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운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운영. 그래서 이제 운영할 때 매달 들어가는 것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인건비, 당연히 이게 제일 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큰 게 뭐겠어요? 냉방, 냉난방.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뭡니까? 설비를 어떻게 했느냐, 전기로 했느냐, 아니면 뭐 도시가스냐에 따라서도 또 엄청 차이가 생깁니다. 그리고 시설을 운영을 해야 되니까 뭐 수선을 해야 될 것이 생길 것이고, 또 뭐 각종 보험료, 화재보험도 해야 되고, 전문의 배상 책임보험도 드려야 되고, 사무용품, 그리고 이제 장비, 비품 매달 매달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기세, 수도세, 통신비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육 개월 또는 길면 일 년 이 정도로 버틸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어려워요. 특히 이제 이 인건비, 인건비 부분이 워낙 커요. 수급자가 처음부터 정원만큼 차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생, 생길 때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초기 자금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초기 자금은 그 건축을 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그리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또 자본이, 자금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익 구조는 이렇게 됩니다. 제가 방문요양 할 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드렸습니다만 건강보험공단의 청구에 이게 이제 요양원은 팔십 퍼센트가 될 것이고 본인 부담금은 예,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올 때는 이거밖에 없어요. 간혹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양원을 지을 때 지자체에서 얼마나 지원을 해주냐라고 이제 자꾸 물어보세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질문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무슨 말인고 하니 이천팔 년도부터는 일체 지원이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눈금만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다 하셔야 돼요. 사업자가. 사업자 본인 돈으로 건물을 지으셔야 됩니다. 땡전 한 푼 지원이 되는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입이 이제 이거라고 한다면 이제 지출이 있겠죠. 인건비, 인건비가 제일 크죠. 그 다음에 시설 관리비, 물품 구입비, 또 대출 원금 이자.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계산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도대체 대출을 얼마 받았느냐. 그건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알 길이 없어요. 초기 자본이 얼마 있는지도 모를 뿐더러 대출을 얼마 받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얼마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것입니다. 하여튼 이제 이 부분이 좀 애로사항입니다. 하여간에 수입에서 지출 부분을 빼야 최종 수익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수입, 그러니까 매출이겠죠. 매출, 매출을 어, 계산하는 방법은 의외로 쉽습니다. 노인 요양시설은 이제 등급별로, 등급별로 하루 이용 단가가 정해져 있어요. 일 등급이 제일 세겠죠. 칠만 사천팔백오십 원. 그러니까 어르신이 이십사 시간 시설에 계시면 이만큼의 수입이 요양원에 들어옵니다. 이것을 한 달로 계산하면, 삼십 일로 계산하면 이백이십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상당하죠. 꽤 크죠. 그러니까 종사자분들이 봤을 때, 뭐 사회복지사나 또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이 봤을 때는 우리 원장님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겠다. 단순 계산을 하니까. 왜냐하면 어르신 한 명당 이만큼이 들어오잖아요. 한 달에 이백이십사만 오천오백 원이. 그리고 요양원은 특성상 한 번 들어오시면 웬만해서는 다른 곳에 안 갑니다. 그냥 쭉 눌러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종사자들이 봤을 때는 우리 원장님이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 착각이죠. 그 이유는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등급은 하루 단가가 육만 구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제 삼, 사, 오 등급은 다 똑같아요. 삼, 사, 오 등급은 다 똑같습니다. 한 달로 계산하면 백구십이만 이만 천이백 원입니다. 자, 그런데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 그러니까 아홉 명 정원에 조그만한 요양원 있죠. 이곳은 단가가 더 낮아요. 더 낮습니다. 일 등급이 하루 단가가 육만 오천칠백오십 원입니다. 한 달로 계산하면 백구십칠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요양원에 이백이십사만 오천오백 원과 비교했을 때 거의 한 이십, 이십만 원 가까이 그러니까 빠지죠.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공생, 공생이라고 그러죠. 공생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운영이. 그리고 사실상 거의 적자예요. 하여튼 이렇게 했을 때 요양원에 어떤 어르신이 들어올지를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일 등급이 오실지 이 등급이 오실지 삼, 사, 오 등급이 오실지 모르죠. 그러면 수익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평균으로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균. 그래서 평균을 냈더니 이백사만 이천팔백오십 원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즉 말해서 요양원에 입소자 한 분당, 한 분당 요양원에 들어오는 수입은 이백만 원이 좀 넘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지출을 봐야 됩니다. 지출. 이제 지출이 문제입니다. 아주 많이 나갑니다. 우선 인건비. 자, 여기 보시면요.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직원이 많지 않습니다. 시설장 혼자 다 하셔야 돼요. 사회복지사 없습니다. 사무국장 없습니다. 시설장 혼자서 행정 업무를 다 보셔야 돼요. 이것도 참, 참 괴로운 일일 겁니다. 그리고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가 한 명 필요합니다. 물리치료사를 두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왜겠습니까? 물리치료사의 인건비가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간호조무사를 둡니다. 그리고 수급자 세 명당, 그러니까 입소자 세 명당 한 명의 요양보호사를 배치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정원이 다 차서 아홉 명이 됐다. 그러면 요양보호사는 세 명이죠. 그렇다면 전체 종사자는 몇 명입니까? 다섯 명입니다. 시설장 한 명, 간호조무사 한 명, 요양보호사 세 명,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노인 요양시설로 넘어가면 삼십 명이 넘을 때, 삼십 명이 안 될 때 차이가 엄청 커요. 왜냐하면 삼십 명이 넘는 순간 종사자를 네 명을 더 뽑아야 됩니다. 조금 이따 더 보여드릴, 보여드릴 겁니다. 네 명을 더 뽑아야 돼요. 그래서 뭐 시설장, 사무국장, 사회복지사, 의사 또는 촉탁의사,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또는 작업치료사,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는 입소자 이 점 오 명당 한 명을 무조건 채용하셔야 됩니다. 사무원들. 근데 이제 사무원은 입소자가 오십 명이 넘을 때 예, 채용을 하는 것이고, 영양사도 마찬가지. 입소자 오십 명이 넘을 때 채용합니다. 조리원은 입소자가 스물다섯 명이 되면 한 명의 조리원이 필요합니다. 위생원, 위생원은 일단은 입소자가 삼십 명이 넘으면 위생원은 일단 뽑으시, 뽑기는 뽑으셔야 돼요. 예, 일단 뽑으셔야 되고, 또 관리인은 입소자가 오십 명이 넘을 때 뽑아야 됩니다. 약간 복잡하긴 합니다. 그건 좀 이따 제가 엑셀 파일로 보기 쉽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하여간에 이처럼 많은 종사자가 필요하다. 인건비가 그만큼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인건비는 얼마로 계산을 해야 되느냐? 사실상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요양원이 그래요. 자, 요양원은요, 방문요양센터하고 틀려요. 요양원은 월급제입니다. 월급제. 그래서, 어, 월급 법정 근로시간이 하루 여덟 시간, 한 주로 따지면 사십 시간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산하게 되면 한 달의 월급은 백구십일만 사천사백 원이 됩니다. 최저임금이죠. 최저임금. 그러니까 무조건 이 월급 이상 줘야 됩니다. 요양원은 이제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양원, 어, 요양보호사 월급 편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백구십일만 사천사백 원이 이 안에는 주휴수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주휴수당을 따로 계산해서 더 줘야 했죠. 그러나 요양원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월급 안에 이미 녹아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공휴일, 그러니까 휴일수당이죠. 휴일수당도 이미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 역시도 요양원 월급 계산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건 뭐가 있느냐? 추가로 받게 되는 것은 바로 연장근로수당입니다. 연장근로. 그러니까 법정 근로시간이 하루에 여덟 시간이라고 있죠. 여덟 시간 이상을 일하게 되면 연장근로수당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야간, 그러니까 밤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예, 일할 경우에는 야간 수당을 추가로 줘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이 그림을 아래 걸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종사자 월급여가 최저임금으로 계산하면 백구십일만 사천사백 원이라고 있죠. 근데 이제 이 안에 사회보험료가 있습니다. 사회보험료. 그러니까 이제 종사자는 구 점 삼이삼 정도의 예, 퍼센트 정도의, 정도의 보험료를 또 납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제가 깜빡하고 세금을 뺐습니다만 세금도 예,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세금과 사회보험료는 바로 백구십일만 사천사백 원에서 공제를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시설 측에서는 또 얼마나 줘야 되느냐? 시설 측에서는 이 최저임금과는 별도로 추가로 사회보험료를 또 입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관 부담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관 부, 그 사용자는 구 점 사칠삼 퍼센트, 근로자는 구 점 삼이삼 퍼센트 이렇게 이제 보험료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회보험료 본인부담금은 이 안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림상. 그리고 지금 이제 기관에서 납부를 해야 될 보험료는 또 바깥으로 지금 제가 표시를 해놨지 않습니까? 구 점 사칠삼 퍼센트. 그리고 퇴직 적립을 또 해야 돼요. 퇴직 적립. 그러니까 월 급여의 팔 점 삼 퍼센트를 적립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사자, 종사자 한 명이 있을 때 시설층에서 인건비로 부담을 해야 될 것이 대략 한, 어, 이백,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아마 이백삼십만 원 그 정도 사이가 될 것입니다. 한 달에. 그러니까 이제 사용자도 부담이 꽤 큰 편입니다. 그렇지만 종사자들이 백구십일만 사천사백 원만 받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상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방문요양센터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인건비 지출 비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수입에서 종사자들에게 예, 인건비로 줘야 되는 비율이 정해졌는데, 근데 그 종사자도 모든 종사자가 아니에요. 정해져 있습니다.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또는 작업치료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그러니까 이들만, 이들에게 주는 월급이 전체 수입에서 육십일 점 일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나머지 종사자는 어떻게 하느냐? 나머지 종사자. 시설장, 사무국장, 뭐 사무원, 영양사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의 월급은 추가로 또 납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뭐냐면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이들에게 줘야 될 월급에는 전체 수입에서 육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되는 것이고, 시설장, 사무국장, 사무원, 관리원, 영양사, 조리원, 위생원, 보조원, 치과위생사, 계약의사 이런 사람들에게 월급을 또 줘야 되겠죠. 그리고 또 각종 운영 경비 이런 것들은 나머지 그러니까 육십일 점 일 퍼센트를 빼고 남은 삼십팔 점 구 퍼센트를 가지고서 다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인 요양시설도 인건비 부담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입니다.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은 간호사 또는 이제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자, 이들에게 육십오 점 오 퍼센트를 인건비로 줘야 되고, 시설장 급여와 각종 운영비는, 운영경비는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인건비 중에서 뭐 사회복지사나 또 뭐 간호조무사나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이 법정 근로시간을 맞춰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월급이, 월급 계산이 쉬워요. 간단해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주던 아니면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많이 주던 그냥 딱 고정적으로 줘버리면 끝납니다. 문제는 뭐냐? 요양보호사입니다. 요양보호사. 그래서 요양보호사는 복잡해요. 여기 보십시오. 뭐 사 조 삼 교대, 예, 그리고 또 뭐 이 조, 아니 뭐 삼 조 이 교대, 이처럼 무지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미 그 요양원 요양보호사 월급 계산편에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서 그냥 결과치만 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 조 삼 교대로 운영하게 될 경우에 요양보호사들은 한 달에 이 정도의 급여를 받게 됩니다. 백구십팔만 칠천칠백이십 원, 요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그냥 대략 한 백구십구만 원 또는 뭐 이백만 원, 요 정도로 아마 월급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고서 이따가 이제 예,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사 조 삼 교대가 제가 볼 때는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또 시설 입장에서도 그렇고 가장 합리적인 근무조가 아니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양자간에 크게 불만이 없어요. 문제는 뭐냐? 바로 이제 이렇게 삼 조 이 교대인 경우인데, 그러니까 여덟 시간만 근무를 하다가 하루 지나서 이렇게 열다섯 시간을 근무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 봤더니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뭐냐면 휴게 시간을 정상적으로 줬을 때, 휴게 시간을 한 시간씩 이렇게 줬을 때는 요양보호사들이 한 달에 이백이십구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으셔야 돼요. 그럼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유리할 겁니다. 그런데 이 월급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시설 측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휴게 시간을 이렇게 길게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이 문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하튼 시설 측에서 인건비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 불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다소 좀 비양심적으로 이렇게 휴게 시간을 길게 잡는 경우, 그렇게 계산했더니 백구십이만 삼천육백 원이 나옵니다. 하여튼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걸 기반으로 월급 계산을 이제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엑셀로 제가 직접 월급 계산을 하기 앞서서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있다라는 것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요양원 측에서는 항상 돈이 없다고 그럽니다. 뭐 입소자가 꽤 많이 찬 것 같은데 그 원장님이 하는 얘기가 늘 돈이 없다, 예? 적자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든 사회복지사든 도대체 이게 뭐냐? 아니 저렇게 어르신들이 많이 입소해 계시는데 왜 적자냐? 이게 말이 되냐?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그 대표, 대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바로 이 대출금에 대한 부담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원금도 갚아야 되고 또 대출 이자, 이자도 갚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담이 큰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난방비. 어르신들은 그 겨울철만 난방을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상 여름철만 빼고 난방을 다 합니다. 그러니까 세 계절을 난방을 하는 것이죠. 그럴 때 도시가스가 들어온 지역이면 아주 진짜 요양원 측에서는 다행입니다. 예, 가장 저렴한, 예, 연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일부 지역은 이렇게 엘피지, 엘피지 가스통을 설치해서 운영하는 곳이 많습니다. 도시가스보다는, 어, 조금 비싸긴 해도 그래도 이 기름 보일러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규모가 있는 데는 이렇게 엘피지, 예, 시설을 갖추는 곳이 많습니다. 난방비는 그렇고 문제가 또 뭐냐? 전기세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전기세.
특히 이제 이 에어컨, 에어컨은 방마다 다 있어야 돼요. 어르신들이 더위는 상대적으로 덜 탑니다. 그렇지만 아주 한여름에 에어컨을 안 틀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전기세가 엄청나게 나온다. 그리고 또 하나, 차량도 있어야 됩니다. 물론 주요간보호센터처럼 차량을 뭐 서너 대, 뭐 다섯 대 가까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최소한 두 대, 두 대 정도는 아마 갖춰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양원은요, 기저귀를 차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이제 주무시다가 이불에다가 쉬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빨래를 엄청나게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탁, 세탁기도 문제지만, 예, 수도세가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또 하나, 각종 이제 사무용품, 예, 복사 학구도 많고, 뭐 컴퓨터도 많이 사야 되고, 각종 사무용품, 사무 그런 이제 소모품들이 아주 그 지출이 매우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선 그 요양원의 수입과 지출 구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마저 엑셀로 계산을 하려고, 어, 했는데 좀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끊고요. 어, 별도의 영상을, 어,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